뭔 일이 있습니까? 몬헌은 정말 재밌죠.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나포야나 금간 소리? 그런 거 아니에요. 괜찮아. 일단 디스코드 단점이 채팅이 죽어. <laughs> 그게 좀 단점이야. 가뜩이나 없는 채팅 너무 죽어가지고 디스코드는 그게 좀 단점이죠. 디스코드는 그래서 게임할 땐 꺼요. 잠깐 심심한 들어갑니다. 이제 뭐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저기서 얘기하면은 안 돼. 그래서 내가 나오는 거야. 아, 맞다. 투게더는 만나러 계속 까먹고 있는데 언젠가 만들 거예요. 그냥 배너만 이제 넣으면 돼요. 배너만. 배너 넣을 건데 이제 제가 배너를 만들겠습니다. 제가 만들어서 넣겠습니다. 일단 외주 맡길 건데 그 전까지는 이제 제가 만든 배너 보시면 돼요. 뭐 제가 활을 드는 순간 이제 뭐 발화 정도야. 금방이죠. 이벤트도 하고 있죠 지금. 한 방에 죽지 않겠지? 점프니 왜요? 내가 활 들어서? <laughs> 설마 제가 활을 들어서? 아, 제가 그리는 거? 제가 그림 그리는 거? 투게더 배너? 일단 임시로 제가 한 거 써야지. 잠깐, 두 분 다 한손검이야? 두 분 다 졸려라 한손검인데? 지금 너무 나한테 딜 몰빵된 거 아닌가? 잠깐만, 설마 두 분 다 날 supporting 하려고? 저 우회주 한손검이잖아. 저 아닌가? 차액은 재밌죠 언제나. 뭐야? 두 분 다 딜 안하고 나한테 몰빵 시키시는 것 같은데 왠지? 이 분위기가 지금 나한테 몰빵 시키는 분위기야. 뭐야? 왜 안 입어?
그쵸? 역전개체라 엄청 세죠? 분위기 보니까 얘가 활 들어가지고 지금 환승검 들고 오신 것 같은데? 두 분 디스코드로 얘기하셨겠지. 야, 날이 활 들었다 이러면서. 강격병이 별로 뭐 센지 모르겠어. 일단 쓰곤 있는데 이게 과연 센 건가? 잠깐만. 한방. 네, 브레스 한방. 역시 브레스 한방. 야, 진짜 활은 어떻게 이거 뭐 어떻게 애매해. 브레스 한방이야. 그래가지고 못하겠어 이거. 브레스들이 너무 세가지고 참 미묘해. 그러니까 활 세팅을 맞췄는데 브레스 한방이에요. 커스텀 강화 빼고 다 했는데 너무 세, 너무 세. 저거는 커스텀 강화해야지 한 방에 안 뜬대요. 단님도 바꾸러 왔다 템. 이게 해자학이기 때문에 깨야 됩니다. 잠깐 지금 스태미나 어제 필요 없구나. 들고 오고 귀인약. 그냥 근접을 잡죠. 야, 10분 남았네? 시간 15분짜리였는데 이거? 아, 그래서 담임 지금 템 바꾸러 가는 이유가 그거구나. 시간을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좋았어. 바꾸. 와, 저거 봐, 저거 봐. 바라가 지금 좀 번거롭긴 해. 바라가.
자, 온다, 온다. 와! 그래서 살았죠, 이건? 야, 산게 어디야? 단이 활 지셨다. 자, 바라는 저거 한 방만 아니면은 활 들만한데. 한 방만 아니면. 왜? 그 포도리님 정도 프로 아니야. 괜찮아. 맞다, 포도리님도 검강화 사용하나요? 검강화? 차이. 잘 사용해요. 차이 검강화. 가끔? 자주 안 쓰는구나. 맞아, 텀이 너무 길어. 내가 그래. 차이 쓰는데, 예, 건강한 얘기 나왔었거든. 내가 근데 저번에 그거 뭐 까먹었던 이거 그랬던 것 같아. 텀이 너무 길어. 그 센지 모르겠는데 내가 좀 애매해. 1시간? 오래 걸리는데? 나 그렇게 오래 걸렸나? 네키님 다운이 굉장히 늦는데요? 피차형 찰지다, 야. 역시 우회주 최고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성광 썼는데. 땅이요? 일상입니다. 원래 땅 파는 건 일상 아닌가요? 산 쪽은 좀 그래. 야, 너무 또 근접하면은 부담돼 얘는. 아, 바라 너무 싫다. 지움이 녹는다.
빠지고. 이 바라 그 도끼 걸리는 기준을 진짜 모르겠어. 저번에 머리랑 그 앞발에 맞으면은 걸린다 했는데 그게 아니야. 와, 봐봐. 그게 아니야. 진짜 바라 기준이 뭐야 저건? 내장주? 내장주 지금 달까 고민 중입니다. 바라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것 때문에 근접하기가 애매해요. 바라 전용으로 슬랙 세팅 하나 만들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고민 중이야 이거. 뭐야. 봐봐. 와. 봐봐. 진짜 모르겠어. 최근 들어 좀 예전보다 뭔가 더 잘 걸리는 기분이야. 뭔가 최근 들어 예전보다 잘 걸리는 기분이야. 그래서 기분이 묘해 저거. 그리고 지음이 녹아. 제가 지음을 굉장히 많이 모았거든요. 보니까 지음 녹았던데. 저 이 판 끝나고 저는 템 세팅 좀 맞춰올게요. 내장 좀 바꿔야겠다. 데몬으로. 그냥 바라는 세팅 맞추고 와야 돼. 너무 번거로워.
이야. 아! 제 도끼 때문에 죽었구나. 네, 연거리 해방하다 죽었습니다. <laughs> 연거리 해방하다가 황천 갔습니다. 도끼 때문에. 아, 자살 아니야, 자살 아니야. 연거리 해방은 좀 자살, 금방 죽어요, 금방.